나는 뭐 박쥐라 해도 좋고 뭐 하겠는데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면 예를 들면 우리가 선거를 하잖아요.
네.
대통령을 선거를 하면 보통은 이제 나는 어느 당인가 이걸 가지고 가더라고.
음,
나는 어느 당이라고 찍어본 일이 없어요.
네.
그 4.19 때문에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네, 네, 네. 아,
그러나 마음으로는 내가 찍어요.
네.
찍는데 내가 찍은 사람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일단 대통령으로 선출됐으면 그 사람이 날개를 펴면서 자기가 공약했던 걸 실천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옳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대통령을 뽑아놓고 내 생각하고 다르다고 나무를 흔들어 제끼면 그 무슨 일을 하겠어요?
어, 어,
그게 나는 뭐 A당이 되든지 B당이 되든지 그거는 전체 투표에서 가려줄 일이고 거기에서 뽑힌 사람은 일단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어, 네. 어,
그걸 돕는 게 내가 그 곁에 가서 뭘 한다 그것도 돕는 거지만은 내 천부적인 직업인 말이지 정신의학자로서 할 수 있는 그걸 그와 연계가 없더라도 내가 내 일을 잘 해나가면은 그게 도와주는 거고.
예. 네, 네, 네. 네. 음,
응. 내가 이걸 가지고 말썽을 피우고 이러면 도와주는 게 아니잖아.
음,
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네. 아, 저 박사님 말씀 듣다가 굉장히 소름이 돋는 게요.
응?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셔가지고, 저도 사실 뭐 투표는 하기는 하지만, 진짜 내가 투표한 사람이 되면 좋겠지만, 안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laughs> 응.
그러면 어쨌든 내가 뽑진 않았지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수장이 된 것이고, 그러면 그 상황에서 어쨌든 정해진 임기 동안은 이 사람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잘 일할 수 있게 막 뭐 가가지고 막 지지는 하지 못하더라도 굳이 뭐 까내릴 필요는 있나? 욕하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냥 이 사람이 어떻게 일하는지를 옆에서 그냥 가만히 보고 그냥 그러고 있는데 지금과 아까 저희가 맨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일단 내 편이 아니면 무조건적으로 막 욕을 하고 그러면 저 사람이 과연 정해진 임기 안에 제대로 된 일을 할 수 있을까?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그럼.
그 일단은 좀 어떻게 하는지 잘 해보고 응원도 좀 하고 그런 문화가 좀 생기면 어떨까? 예.
근데 그걸 가만히 보면 말이지.
자기들 반대하고 나무에 올려놓고 흔들고 하는 것도 자기들이 정권 잡으면 역시 또 흔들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걸 왜 못 생각하는 거예요?
업보인데, 그죠?
그래.
예, 다 돌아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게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이제 쳇바퀴 도는 거예요, 쳇바퀴.
예. 5년마다 계속.
어, 응.
<laughs> 왜 그럴까요?
그게 미련해서 그런 거지 뭐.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질문을 드린 거랑 또다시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왜 사람들은 자꾸 편을 가르고 서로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가?
음, 음.
참, 근데 그것이 결국에는 뭐 형태만 다를 뿐이지 분노에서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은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럼,
그러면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현재 한국 사람들은 분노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물론.
어, 네.
그래서, 내가 늘 주장하는 말이 하나 있는데, 옛날에 그 소련에서 그 노벨 문학상 탄 솔제니친 있지.
아, 네네네. 네, 네네.
이 사람이 미국에 망명한 적이 있어.
아, 네.
소련에서.
네네.
망명해가지고 강연하면서 하는 얘기가 소련을 이렇게 표현해서 소련은 거대한 정신병동입니다.
오,
음. 그 처칠은 아이언 커튼 철의 장막이다. 이랬지만은 솔제니친은 거대한 동토, 거대한 병동, 정신병동 이렇게 표현했어요.
음, 어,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걸 원용해서 우리 사회를 표현하라고 하자면 망상사회.
음, 아하, 망상사회.
음. 더 조직적으로 얘기하자면 편집증적인 사회.
아, 아, 편집증 사회.
그 기본이 뭐냐? 의심이에요.
의심.
그러지.
아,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진짜 그 모든 관계에서요. 다 그 의심과 분노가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고, 친구 관계, 애인 관계, 정치도 마찬가지일 테고, 모든 직장 관계도 그렇고, 어, 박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그 안에 그런 의심과 그리고 그 분노가 지금 한국에는 가득 차 있는, 그래서 편집증적인 사회, 그게 진짜 딱 들어맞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그, 음, 음, 음. 그럼, 음, 음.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해야 좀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게 신뢰 회복이야. 쉽게 얘기하자면.
음,
쉽게 얘기하자면 신뢰하는 사람이 더 많아야 돼.
신뢰.
그러면 그걸 우리가 의학적으로 생각하더라도 성격이 바뀌는 데는 상당한 시일이 걸려요.
음,
그래서 내 생각은 이거는 1세기, 2세기 지내가지고 될 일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조금 더 많은 시간을 두고 신뢰를 쌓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네.
노력하지 않고 세월만 간다고 신뢰가 갚아지는 건 아니야.
네. 참 그 신뢰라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렵고 중요한 얘기예요.
예. 왜 또 그런 말도 있잖아요. 한번 그 신뢰 관계가 무너지면 회복이 뭐 아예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음, 음. 그건 짧게 보면 그런 건데, 길게 보면 신뢰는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음.
하지만 길게 봐야 된다는, 네.
그런 길게 보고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은 하지 않고 불신스러운 얘기만 자꾸 강화시키는 거야.
네. 음, 음,
음. 그 요새 뭐 우리 같이 이렇게 평범히 사는 사람들은 뭐 그런 게 없겠지만은 뭐라도 조금 이제 사회적으로 완장이라도 차고 사는 사람들 보면 말이죠.
그렇군요. 음,
대화를 안심하고 대화할 수가 없어요.
아,
핸드폰 놓고 녹음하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그래 요새 뭐 폭로한다고 하고 뭐 하는 게 그게 다 불법으로 <laughs> 녹취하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네. 녹취하고, 예.
근데 어디 우리 둘이 이제 그렇다고 하면 뭐 어떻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할 수 있겠어?
그렇죠.
응?
음, 불안해서.
나하고 이제 감정이 틀어져 버리면 <laughs> 이걸 녹취해가지고 막 틀어놓고 막 이제 이러면 나한테 엄청 손해가 가잖아.
다 폭로하겠다. 그렇죠.
어. 그러고 뭐 나이 젊을 때가 또 안 그렇다고 또 고함도 지르고 해보겠는데 나이 이만큼 먹어가지고 그런 거 한번 걸려버리면 끝장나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그 불신세계 내가 무슨 얘기를 하더라도 이거는 토론 과정이에요.
음, 네. 그렇죠.
결과가 중요하잖아.
네.
우리 둘이 막 싸웠어.
네.
싸웠는데 결말은 어떤 점에서 서로 합의가 돼가지고 싸움을 끝쳤어.
음, 네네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어. 근데 우리는 과정을 몰래 녹음해가지고 말이지. 욕했다. 뭐 이러다는 거야.
음, 음, 그렇죠.
<laughs> 그래 뭘 믿고 얘기하겠어.
맞습니다.
응.
참, 결국에 참 그런, 이게 편가르기에서 이제 시작이 됐지만, 결론은 정말 신뢰를 빨리 회복하고 서로가 서로를 믿을 수 있는 그런 사회가 오기만을 빨리 바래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예, 그 제가 알기로는 그런 것이 가장 지금 잘 되고 있는 나라가 덴마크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덴마크가 그 굉장히 복지도 좋고요.
음,
그 국민 간의 그런 신뢰 관계도 전 세계 1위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은 분노가 없어요.
음,
예, 믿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한국도 좀 많이 그런 면에서 빨리 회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는 서로 인심도 좋고 옆 동네 사람들이랑 막 다 문도 열어놓고 막 살고 그랬었잖아요.
어, 그럼.
근데 이제 지금은 워낙 그런 게 폐쇄적이고 한 것들이 진짜 박사님 말씀대로 너무 불신과 분노와 그런 편집증적인 그런 사회로 된 것 같아서 조금 씁쓸한 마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런 노력을 해야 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음, 네, 작은 거부터.
작은 것부터. 음.
예, 일단은 작은 거부터.
그럼 핸드폰 가지고 신 선생님 말이지.
네. 네.
녹음하고 싶으면 나한테 우리 대화하는 거 녹음해도 좋겠는가?
아, 먼저 그냥 그렇게 밝히고.
응. 밝히고, 내가 좋다 하면 하는 거고, 싫다 하면 안 해야 되는 거고.
네. 네. 저희 지금 이렇게 촬영하듯이요.
그렇지.
예, 서로가 동의를 해서 그렇게 하면.
그럼,
예.
그게 녹음하는 이유가 또 이제 설득이 돼야 되거든. 이걸 다른 사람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다른 사람도 듣도록 하기 위해서 한다.
네. 네.
뭐, 그럼 뭐 좋지.
네.
그런데 내가 이거 감추고 있다가 언제가 내가 당신을 한번 이런 앙심을 갖고 한다면 그 누가 허락하겠어.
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연습부터 우리가 해야 돼.
음, 네.
음. 그런데 대부분이 보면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맞습니다.
내가 인터뷰하는 요청이 많기 때문에 와서 하라고 그러면 그 기자들이 오잖아요.
네. 네. 네.
오면 나온데 아무 동의도 없이 그냥 녹음을 뭐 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냥 막 해버려요? 오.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선생님 요거 녹음해도 되겠느냐?
네, 네, 네.
녹음해서 전자 어디에 싣고 잡지 어디에 싣고
사전에 동의를. 아, 어디에 실릴 거다. 예.
그렇게 실릴 건데 해도 좋겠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이제 그런 사람이 이제 점점 많아져야 신뢰 회복에 이게 기여를 한다.
어, 아, 그렇죠.
그거예요.
네.
음,
박사님이 지금 또 말씀해 주셔서 생각난 건데, 정말 그 기자들 있잖아요.
음,
미디어를 다루는 사람들.
음.
그런 사람들이 좀 그런 분들이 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냥 막 이렇게 좀 상대방에 대한 이런 게 없고, 그냥 막 이렇게,
그 나는 미디어에 대해서
네.
별로 신뢰하지를 <laughs> 못해.
음,
예, 그런 이제 가짜 뉴스도 많고 그래서 그런 건데, 그거보다는 나는 이제 이런 생각을 가져요. 국회의원은 우리가 선출하잖아요.
네.
내가 국회에 가서 일할 수 없으니까 내 대신에 가서 국회의원 해주세요.
음,
이제 그게 이제 국민들이든지 사람들의 생각이 합의가 되면은 A라는 사람이 당선이 돼가지고 국회의원이 된다고. 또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죠. 내가 대통령 <laughs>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내가 누굴 찍을 테니까 당신이 가서 대통령 노릇 내 대신에 해주세요. 이거거든.
음,
그러면 이걸 말을 바꾸자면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이나 이거는 국민의 뭐라고 머슴이라.
음,
국민을 대신해서 하는 거지 지 맘대로 하라고 뽑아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그런 걸 우리가 인식하면 어떻게 이게 정직한 사회로 돌아갈 것인가 하는 거를 깨달을 수가 있네. 그게 깨달을 동기가 없이 어떻게 신용사회로 바꿔가겠는가.
음, 음,
이거는 100번 해봐야 말이지 헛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렵지만은 내 시대에 그게 안 되면 내 다음 시대에 되도록이라도 초석이라도 깔아야 될 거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노력을 좀 해줬으면, 예.
그래서 난 제일 급한 게 신뢰 회복이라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요즘은요, 기사들이 이렇게 달려도요, 그거에 대한 뭐, 이렇게 댓글보다는 막 기자를 욕하는 댓글들도 많아요.
응? 아, 그럼.
이딴 걸 기사라고 썼냐, 뭐.
근데 이제 그런 기자들도 내가 조금 그 편견을 갖고 있는데, 국회의원은 우리가 선거해서 가요.
네,
또 대통령도 선거해. 그 대통령이 또 이제 장관을 임명하는 거는 이제 선거는 아니지만 임명직이잖아.
네,
그러니까 책임지고 일을 해요. 그건 다 국민이 위임한 권리예요.
네.
그런데 신문은 국민이 아무도 위임한 적이 없어요.
음, 그렇죠.
저가 만들어가지고, 어?
네, 네.
그런 기사를 내니까 정치하는 사람이나 사업하는 사람이나 그게 잘못 빼놓으면 딴소리 하니까 손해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오냐 오냐고 자꾸 키우니까 뭐 엉터리 같은 사람도 많이 나오고. 그게 신문도 그게 종사하는 기자 윤리라는 게 있는데 그게 이제 자꾸 무너지니까 불신사회가 되는 거예요.
네.
누가 자기 보고 그런 평하라고 그랬어.
그렇죠.
누가 위임해줬어.
자기들이 만들어 가는 거거든. 그 자기들이 만들어서 하려면 신뢰를 갖고 말이지.
네.
아, 저 신문을 보면 정확한 어떤 뉴스가 있다. 이런 신뢰가 가면은 이제 자기들이 만들었더라도 우리가 사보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지금은 안 그런 게 너무 많거든.
음.
안 그런 게 너무 많은데도 위정자들이 그걸 건드린다든지 이러면 정치적인 언론 탄압이다 이래 뿌리면 뭐 할 말 하나도 없어.
네.
근데 그거는 이제 신문에 종사하는 기자들이나 경영자들이 그런 윤리적인 감각이 뛰어나야 되고,
음.
그 다음에 그걸 어기면은 처벌을 받아야 되고.
네.
그런데 이거는 대통령 위에 올라앉은 대통령이에요.
<laughs>
그 영향력이 그렇다, 이 말이에요.
네. 그래서 진짜 말씀하신 대로 그런 실질적인 그 언론이나 그런 미디어들이 그렇게 못하도록 링컨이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좀 통제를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얼마 전에도 뭐 미국 대선 최근에 했잖아요. 거기도 뭐 언론 때문에 말이 많더라고요.
많죠.
근데 그게 다 보니까 결국엔 돈인 거예요. 돈으로 이렇게 기사 쓰게 하고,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참 결국에는 국민들이 사실 보고 믿을 거는 그런 뉴스잖아요.
음. 그럼,
근데 그 뉴스가 믿을 수 없게 되는, 그래서 또 불신을 낳게 되고 이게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서 박사님 말씀대로 물론 국민들도 먼저 그러한 신뢰관계를 회복하는 데 노력을 해야겠지만 사실은 그런 것에 가장 힘이 있는 언론사나 그런 미디어에서도 정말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그럼. 음, 음. 그러니까 남을 지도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은 보통 사람이 갖고 있지 않는 윤리관을 갖고 있어야 돼.
네. 그렇죠. 예.
음.
근데 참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씁쓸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바꿔가자는 <laughs> 얘기인데, 예, 지금 당장 안 바뀐다고 실망하지 말고 노력을 하고, 뭐, 한 세기든지 두 세기든지 기다려야 돼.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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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예, 예, 박사님. 예. 뭐, 아주 작지만 저라도 해보겠습니다.
어, 어, 그럼,
작게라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아, 그래서 오늘 박사님하고 대화를 하면서, 정말 더 확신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남들이 다 아니라 그래도 제가 맞다고 생각하면 저의 그런 윤리관을 가지고 좀 저라도 좀 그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그런 발걸음을 내디뎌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오늘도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영상이 또 굉장히 길어졌어요.
음,
그래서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대화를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